모두에게 공평한 세상은 없습니다. 모두에게 정의로운 세상도 없습니다.
의원님.
과거에도 현재에도 어쩌면 다가올 미래에도 그런 세상은 없을 것입니다. 힘 있는 자들은 여전히 약자를 굴복시킬 테고, 가진 자들은 자신의 것을 지키기 위해 지금처럼 남의 것을 빼앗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웃으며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 것입니다. 지옥으로 가는 길은 언제나 선의로 포장되어 있었습니다.
독사 새끼가 이무게가 돼버렸네.
하지만 이제 분명한 것은 이런 세상에서는 단 하루도 살지 않겠다는 겁니다.
와, 진짜 대단하시네. 어?
모두에게 공평한 기회가 주어지는 세상, 움츠려진 어깨를 펼 수 있는 세상, 나의 노력으로 내가 품은 꿈을 이룰 수 있는 세상, 그리고 나 자신과 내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세상, 이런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저 장태준이 만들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일개 보좌관에게 국회의원의 자격이 있을까? 그럴 만한 능력은 될까? 단언컨대 저는 금배지를 단 또 다른 한 명의 국회의원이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지난 10년간 그랬듯이 현장에서 직접 여러분에게 귀 기울이고 여러분의 손을 잡고 여러분을 감동시키는 이 성진시의 보좌관이 되겠습니다. 저는 그동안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앞으로도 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실수를 자기 것으로 만들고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고쳐나갈 것입니다. 마음의 무거운 짐을 안고 오를 것입니다. 새로운 성진시를 위해 저와 함께 새로운 길로 나아갑시다. 성진 시민 여러분의 격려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